지나고 나서 보면 고생된 것이 더 오래 기억이 되고 추억에 남습니다. 요셉의 삶을 이렇게 돌이켜보게 되면 많은 추억거리들이 있었을 것입니다. 정말 헤아릴 수 없는 고통의 순간들이 요셉에게 있었지요. 그 고통스러운 순간들이 이젠 요셉에게는 추억거리가 되어 있습니다. 여러분들의 삶 가운데 어려웠지만 정말 추억거리가 될 만한 일들은 어떤 것이었습니까? 어떤 분은 지금 저는 추억을 만들고 있습니다 하시는 분들도 계실 것 같습니다. 12명의 형제들이 한자리에 모여서 서로를 확인하고 서로를 이렇게 돌아보고 서로가 이렇게 부둥지 않을 수 있는 그런 시간이 이 요셉의 형제들에게 찾아왔습니다. 그 많은 시간들 속에 요셉은 그 일들을, 고생한 일들을 돌아보면서 또 이 형제들을 돌아보면서 많은 생각들을 하게 되었을 것입니다. 그 중에 형제들이 이 베냐민이 종이 되어야 된다는 이 이야기를 들으면서 절대 베냐민은 종이 될 수 없습니다. 차라리 차라리 나를 종으로 써주시고 목숨이 필요하다면 제 목숨을 가져가세요. 이렇게 형제들이 바뀌어진 모습을 요셉이 보게 되었습니다. 과거에 자신을 시기해서 팔아버렸던 형들의 모습하고는 전혀 다른 그런 모습을 이 요셉은 보게 되는 것이지요. 요셉은 그 형제들의 모습을 보면서 애굽 사람들을 다 보내고 나서는 그 형제들을 만나죠. 요셉의 기분이 어땠을까요? 이제 요셉이 정체를 드러내지 않습니까? 자신의 형제들에게 알리는데 그 순간에 요셉이 큰 울음을 터뜨립니다. 대성통곡을 하는 거죠. 요셉이 왜 울었을까요, 여러분? 이 요셉의 눈물 이유 있다. 그렇죠? 그 눈물 속에는 여러 가지 언어들이 포함되어 있을 것입니다. 사람이 눈물 짓는 그 눈물 속에는 많은 의미가 있지 않습니까? 요셉의 삶을 지금 계속 살펴보는 가운데 이 요셉이 자신의 감정을 이렇게 드러낸 것은 처음이지 않을까 싶어요. 그것도 큰 소리로 울면서 자신의 그 감정을 드러낸 것은 아마 처음인 것 같아요. 죄수 생활할 때도 노예 생활할 때도, 아니 그러다가 총리가 되었으면 감격의 눈물도 있어야 될 텐데 그런 눈물은 없었는데 이 형제들을 만나면서 이 형제들의 이런 모습을 보면서 요셉이 자신의 감정을 터뜨린 것입니다.
애굽의 2인자 총리가 되어가지고 그의 감정을 잘 드러내지도 못했을 것입니다. 하지만 형제들 앞에서 자신의 감정을 솔직히 드러내고 있습니다. 내 감정을 솔직히 드러낼 수 있는 공간을 요셉은 찾은 것 같습니다. 성도 여러분, 여러분들에게도 이런 사람과 이런 장소와 이런 때가 있으면 참 좋겠습니다. 내가 그동안 그 추억의 일들을 보면서 내 감정을 마음껏 터뜨릴 수 있고 그 감정을 마음껏 터뜨려 울 수 있는 그런 대상들을 만난다는 것은 참 축복인 것 같습니다. 이것은 형제들일 때만 가능한 것 같아요. 이 형제들은 어떤 사람들입니까? 이제 마음이 하나 된 사람들이죠. 야곱이 아버지인데 아버지 밑에서 각자 따로 놀던 이 형제들이 이제는 하나가 되고 한 뜻을 품고 이제는 감정을 다 드러내도 이해할 수 있는 그런 관계들이 된 것이죠. 요셉은 눈물을 흘리면서 그 형제들을 맞이하고 있는 모습을 봅니다. 이 복수의 눈물은 아닐 겁니다. 요셉의 눈물 속에는 그동안 자신이 노예가 되고 그 많은 어려운 과정들을 겪는 과정 속에서 그냥 내 인생 이렇게 가는 것이 아닐 텐데, 아니 총리가 되어도 그의 마음에는 눌림이 있었습니다. 그것이 뭐였느냐 하면 내가 총리 되는 것이 인생의 목적이 아닌데 하나님께서는 우리 형제들이 서로 연합해서 하나님의 아름다운 꿈을 이루어가는 것이 하나님의 아름다운 뜻인데 그 형제들은 아직도 그것을 모르고 그냥 그렇게 그냥 먹고 사는 문제에 몰두하고 살아가는 그 모습을 보았잖아요. 요셉은 기다림의 시간을 가진 겁니다. 그 기다림의 끝에 유다의 고백 속에 형제들이 이제 하나님의 역사를 이루어갈 수 있는 그런 멋진 형제들이 되었다는 것을 알게 되면서 그 속에 요셉의 감사의 눈물이 있고 그 형제들을 다 용서한다는 용서의 눈물이 그 속에 있는 것 아니겠습니까? 이제 형제들을 마음껏 안을 수 있는, 재회할 수 있는 그런 마음이 되면서 그런 감격의 눈물을 요셉이 지금 흘리고 있습니다. 용서와 감사의 눈물이죠. 어떻게 보면 하나님께서 요셉을 먼저 보내셔서 애굽에서 생활을 쭉 하게 하시면서 여러 가지 과정들 겪게 하시는 가운데 마지막 시험일 수도 있습니다.
요셉에게 주신 마지막 시험, 너를 애굽에 팔아버린 그 형제들을 용서할 수 있느냐라는 것이었죠. 요셉은 그 시험을 잘 통과했습니다. 그 형제들을 사랑으로 끌어안고 그 형제들 앞에서 애굽 총리가 되어 있는 그 모든 권좌를 갖고 있는 그 모든 것들을 벗어버리고 눈물을 보일 수 있는 그런 마음이 되었던 것이지요. 성도 여러분, 진정한 만남은 언제 이루어질까요? 진정한 만남은 진정한 용서가 될 때 이루어질 수 있습니다. 그냥 이렇게 가까이 만났다고 해서 만남이 아니더라고요. 진짜 만남은 내 안에서 용서가 될 때 만나지는 그 만남이 진짜 만남입니다. 진짜 연합이라는 것은 용서가 되어진 그 연합이 진짜 연합인 것이지요. 성도 여러분, 우리의 삶 안에 이런 은혜가 충만하길 바랍니다. 용서가 되어지는 그 축복 말이죠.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창조하시고 우리를 이끌어 오셨는데 정말 하나님의 사랑의 마음은 십자가에서 이루어지지 않습니까? 십자가에서 용서함으로 이루어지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과 우리가 원수되었던 관계에서 자녀된 관계로 만나지는 것입니다. 성도와 성도의 만남 또한 이런 용서에서 이루어질 때에 진정한 만남이 되는 것이지요. 요셉이 얼마나 크게 울었는지 이 애굽의 이 바로의 궁중에 다 그 소리가 들려왔습니다. 생각해 보세요. 바로는 그냥 지금 로봇 아닙니까? 이 요셉이 지금 현재 실권을 가지고 애굽을 정말 다 통치하고 있는 사람인데 이 통치자가 갑자기 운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바로의 궁중에서 깜짝 놀랐지 않겠습니까? 성경 말씀에는 요셉이 크게 운 것까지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냥 넘기지 않습니다. 그만큼 요셉의 그 모든 삶의 모습 하나하나가 감정 하나까지도 하나님께서 주목하고 계신다는 것을 말씀하고 있고, 그 대제국 애굽조차도 요셉이 눈물을 흘리는 것, 그것에 관심을 갖고 있다는 것까지 표현해주고 있는 것입니다. 그만큼 요셉의 위상이 높아져 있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요셉은 형제들에게 자신이 요셉인 것을 이야기합니다. 여러분 얼마나 놀랐을까요?
남의 이야기라 별로 감동들이 없으신가 본데 입장 바꿔놓고 한번 생각해 보세요. 내가 팔아버렸고 내가 시기하고 미워해서 무시해서 버려버렸던 그 사람이 말이죠. 애굽의 총리가 되어서 내 생명을 주관하는 사람이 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그 사람이 더욱 놀라운 것은 그 사람이 나에게 눈물을 보이며 나를 가까이 대하고 싶어 한다는 것이에요. 아니, 나를 그냥 죽여야 되는 사람일 텐데, 원수를 갚아야 되는 사람인데 그 사람은 그렇게 하지 아니하고 4절에 보니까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내게 가까이 오소서. 내게로 가까이 오세요. 애굽의 총리된 이 옷 때문에 그냥 나를 멀리하지 마시고 그냥 나를 가까이 와주세요. 여러분, 이 이야기 속에 중요한 메시지가 있습니다. 누가 상처를 받은 사람인가요? 요셉이 상처를 받은 사람입니다. 그런데 상처받은 이 요셉이 뭐라고 이야기합니까? 마음의 문을 열고 내게로 가까이 오세요. 내게로 가까이 오세요. 여러분, 우리가 상처를 받다 보게 되면 이 상처를 누군가가 먼저 싸매주기를 바라고 있어요. 근데 이 받은 상처는요, 사람이 싸매줄 수가 없어요. 내 감정의 병이 들고 내 영혼의 병이 들면 그것은 의사가 어떤 사람의 상담이 치료해주지 못합니다. 그것을 치료하는 것은 주님의 손길입니다. 요셉은 주님의 손길을 통해서 그가 마음의 치유를 받으니까 이제는 그가 먼저 마음의 문을 열고 자신을 해했던 사람들 향해서 마음을 활짝 열고 내게로 오세요, 내게로 오세요. 마음의 문을 열어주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용서라는 것은 대단히 중요한 것이고요. 하나님께서 요셉의 생애 가운데 환경을 통해서 사람을 통해서 시험과 연단을 하셨지만 마지막 그의 마음속에 있는 풀지 못한 상처된 마음, 결국 용서하지 못하는 마음을 하나님께서 <coughs> 테스트하시면서 이제 너는 용서의 사람이 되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coughs> 그래서 맨 마지막 요셉을 마지막 과목으로 주신 것이 용서라는 것입니다. 용서 아무나 할 수 있는 것 아닙니다. 신앙의 수준이 되고 성숙한 신앙이 되어 결국 그가 하나님의 용서를 받은 사람이 되고 상처난 내 마음이 주님의 용서로 치유된 사람만이 용서할 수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오늘 이 용서의 은혜를 다 받으시면 좋겠습니다.
아멘.
이건 초보적인 신앙은 할 수 없습니다. 어린아이 신앙은 더더욱 할 수가 없습니다. 왜냐하면 어린아이는 절대 그렇게 못합니다. 하지만 성숙된 믿음의 사람, 기꺼이 주님의 그 사랑으로 용서받은 사람은 이 용서를 할 수 있는 것이거든요. 그리고 기꺼이 가까이 오라고, 내 가까이 오라고 초청할 수 있는 그런 사람이 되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누구를 초청하셨습니까? 인생의 죄의심으로 하나님과 원수되어 있는, 그래서 주님께로 가까이 갈 수 없는 그 사람들을 향해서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 다 내게로 오라, 내게로 가까이 오라고 주님은 초청하는 것 아니겠습니까? 십자가에 못을 박았던 그 사람들을 향해서 내게로 오라라고 말씀하시는 분이 주님이십니다. 용서하실 수 있는 분만이 할 수 있는 고백, 내게로 가까이 오세요. 내게로 가까이 오십시오. 성숙된 믿음의 사람들이 누리는 하늘의 신령한 은혜라는 것이죠. 요셉은 또 이야기합니다. 당신의 아우 요셉입니다. 당신의 아우 요셉입니다. 형님들 보세요. 동생이에요. 저 같으면 이렇게 했을 것 같아요. 형님들 보소. 내 총리 되신다 하면서 막 총리를 앞세웠을 것 같아요. 총리를 앞세웠을 것 같아요. 그런데 요셉은 보세요. 형님들, 형님. 형님 보세요. 제가 아우예요. 아우. 여러분, 하나님의 사람들에게 양면성입니까? 외식적인 모습인가요? 아니에요. 이 요셉은 형님들을 만난 거예요. 아, 정말 형님들이시고. 그리고 기꺼이 그 형님들 안에서 나의 자리는 동생입니다. 이렇게 이야기하는 겸손의 마음입니다. 용서하는 사람들에게 또 하나 하나님께서 주시는 선물이 있습니다. 겸손입니다. 자신의 자리를 아우의 자리로 가져갈 수 있는 겸손 말이죠. 당신들은 나를 팔았지만 나는 총리가 됐어. 한번 봐! 이게 아니고, 형님, 저는 아우입니다. 이렇게 하며 겸손히 엎드리는 마음. 예수님께서 하나님이셨지만 동등됨을 취하지 아니하시고 하늘 보좌 다 버리시고 이 땅에 오셔서 제자들의 발을 씻기시면서 섬겨주시고 기꺼이 생명 다해 십자가에서 주시면서 생명까지 주시면서 섬겨주시는 그 겸손한 주님. 그 마음이 바로 이 지금 요셉에게 주어진 마음입니다. 결국 주님을 따라가는 사람들에게 주시는 주님의 아름다운 마음이지요.
그리고 그 다음 이야기합니다. 당신들이 애굽의 판자입니다. 뜨끔했을 것 같아요. 근데 이것은 죄를 지적하는 것이 아닙니다. 그 뒤에 그 말을 보면 알 수 있습니다. 우리 5절 말씀 같이 읽어보실까요? 5절 시작. 당신들이 나를 이곳에 팔았다고 해서 근심하지 마소서, 한탄하지 마소서. 하나님이 생명을 구원하시려고 나를 당신들보다 먼저 보내셨나이다. 아멘. 형님들에게 애굽에 판 사람이에요, 제가. 형님들이 막 놀랬을 것 같다는 걸 알고 그 형님들을 안심시키는 겁니다. 형님들 보세요. 형님들 보세요. 나를 애굽에 팔았다고 근심하지 마세요. 그것 때문에 분노하거나 스스로 욕하지 마세요. 왜냐하면 하나님께서 생명을 구원하시려고 나를 당신들보다 먼저 보냈습니다. 애굽으로. 먼저 보낸 자가 누굽니까? 선발대예요. 선발대. 요셉은 자신의 삶의 존재 이유를 알았습니다. 왜 내가 애굽에 갔으며, 왜 내가 애굽에서 노예 생활, 죄수 생활했으며, 왜 내가 총리까지 되었는가를 알았다라는 것입니다. 총리까지 된 이유가 뭔가 봤더니 그것은 하나님께서 생명을 구원하시려고 나를 총리로 만드신 것은 하나님께서 생명을 구원하시려고, 나를 선발대로 보내신 그 이유는 본대가 되는 형님들의 가족과 형님들의 자녀를 구원하라고 나를 선발대로 보냈습니다라고 그는 고백하고 있습니다. 요셉은 자신이 왜 총리가 되어야 되는지를 알았습니다. 사람들이 많이 높아지기를 바라고 있습니다. 또 많이 벌려고도 합니다. 또 많은 명예를 갖고 싶어 하기도 합니다. 그런데 왜 가져야 되는지를 몰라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때로는 안 주세요. 가져야 되는 이유를 요셉은 알았습니다. 형님들이 나를 보낸 것이 아니고 하나님께서 나를 보내셨습니다. 그 이유는 생명을 구원하기 위해서 보냈습니다. 라는 것입니다. 성도 여러분, 우리가 일생을 살아가는 이유가 무엇이겠습니까? 나는 왜 이 땅에 존재합니까? 무엇 때문에? 그 많고 많은 지역 가운데 왜 이곳에 하늘꿈교회가 세워졌을까요? 오고 가는 세대 가운데 수많은 생명들이 왔다가 갔는데 왜 내게는 아직도 생명을 하나님께서 주고 계실까요? 여러분, 그 목적을 알고 계십니까? 그 이유를 알고 계십니까?
요셉은 그 이유를 알고 살아갔던 사람이죠. 하나님께서는 나를 선발대로 보내셨습니다. 요셉은 자신이 최종 목적지가 총리가 되는 것이 아니라는 것을 알고 있었습니다. 총리가 되어서 그가 궁극적으로 해내야 되는 것은 생명을 살리는 일이었던 것이죠. 요셉의 이야기를 계속 보게 되면 먼저 보내셨다라는 고백들을 뒤에도 합니다. 7절 말씀에서 또 고백하거든요. 7절 말씀도 같이 읽어보십시다. 하나님이 큰 구원으로 당신들의 생명을 보존하고 당신들의 후손을 세상에 두시려고 나를 당신들보다 먼저 보내셨나이다. 요셉이 존재하는 것은 요셉의 삶의 안위가 아니었습니다. 요셉 혼자만의 삶의 영화를 위한 것이 아니었습니다. 요셉이 그런 자리에 가게 된 것은 그것은 형제들의 그 생명을 보존하고 지키고 생명을 구원하기 위한 것이었습니다. 성도 여러분, 우리가 오늘 이 자리에 먼저 있는 이유를 아십니까? 이 자리에 먼저 있는 이유는 나를 구원하신 예수 그리스도의 생명을 아직 알지 못하는 이들에게 보내라고 전하라고 먼저 우리에게 생명을 주신 것입니다. 자, 그리고 8절 말씀 또 보실까요? 8절을 보게 되면 요셉이 평소에 어떻게 살아갔는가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나를 이리로 보내신 이는 당신들이 아니요 누구시라고요? 하나님이시다. 그러면서 하나님이 나를 바로에게, 이 주어가 누가 되어 있습니까? 주어가 내가 되어 있나요? 형님들이 되어 있나요? 하나님이 되어 있나요? 하나님이 되어 있습니다. 이 요셉의 삶에 너무 귀한 은혜가 있습니다. 그것은 항상 주어가 하나님이 되어 있습니다. 내가 열심히 인내하고 내가 열심히 노력했더니 총리가 되었습니다. 당신들을 구원할 만한 사람이 되었습니다. 내가 주인이 아니었어요. 내가 주어가 아니었습니다. 나를 그렇게 행하게 하신 분이 하나님이십니다. 하나님이 주어가 되어 있습니다. 성도 여러분, 멋진 인생 원하지 않습니까, 여러분? 정말 우리 인생 한번 살아가는데 멋지게 한번 살고 싶지 않습니까? 그러신 분들만 아멘 한번 해보십시다. 우리 어린아이들까지도 그렇군요. 아무나 멋지게 살지 못합니다. 어떤 사람이 멋지게 살아가는가 오늘 알려드리겠습니다. 주어가 누가 되어 있는 사람? 하나님이 되어 있는 사람. 많은 사람들이 내가, 내가, 내가. 그래서 오죽하면 유행가 가사 속에 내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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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가 하면서 막 나오는 그런 가사가 있더라고요.
뭐 이상하게 막 하면서. 근데 그분의 신앙 고백을 여러분 들으셔야 돼요. 그 노래의 신앙 고백이 있어요. 내가 이렇게 된 것이 하나님의 은혜다라는 고백이 그 속에 있더라고요. 복음성가를 부를 수 있는 시대가 아니었기 때문에 윤시성을 갖고 계신 분이세요. 그분이 그렇게 고백을 한 것은 하나님을 고백하고 있었습니다. 요셉이 지금 나의 나됨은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그 속에는 종된 것도 하나님의 은혜고, 죄수가 된 것도 하나님의 은혜고, 형들의 시기를 받은 것도, 그래서 팔리움을 당한 것도 하나님의 은혜고, 총리가 된 것도 내가 열심히 견디고 했더니가 아니라 하나님의 은혜입니다라는 고백입니다. 멋진 인생 사는 방법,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여러분, 이 고백이 진실하다면 이 고백과 같은 삶이 반드시 이어지게 될 것입니다. 하나님은 그 사람을 절대 버리지 않을 것입니다. 버려짐과 같은 노예 같은 삶이라 할지라도 하나님은 그와 함께 하시고, 버려짐과 같은 인생이 된다 할지라도 하나님은 그를 버리지 아니하시고, 교만해서 총리가 되어서 교만할 만한 한 자리에서도 하나님의 은혜입니다라며 하나님을 붙들며 형님들 앞에 형님 저는 아우예요 라고 엎드릴 수 있는 사람이 되게 하시고, 형제들을 용서하는 사람이 되게 하는 것입니다. 이것이 요셉의 특별함이란 것입니다. 이 특별한 요셉이 받은 은혜, 요셉만 받는 것이 아니고 요셉과 같은 삶을 살기를 원하는 사람들에겐 하나님께서는 다 부어주실 것입니다. 오늘 여러분들이 그 쓰임새 있는 사람들이 되길 바랍니다. 요셉은 자신의 관점으로 그것을 해석하지 않았습니다. 자신의 관점으로 일들을 보지 아니했고, 자신의 환경을 보지 아니하고, 자신의 관점으로 형제들을 바라보지 않았습니다. 모두가 하나님의 관점으로 그 모든 것들을 바라봤습니다. 그렇게 되고 보니까, 아, 총리된 것, 이거 그냥 우연이 아니구나. 하나님의 섭리가 있었구나. 하나님께서 나를 먼저 보내셔서 이 선발대 이 모든 과정을 겪게 하시고, 결국 나를 용서의 사람으로 만들어 형제들을 안게 하시고, 다음에 하나님의 꿈과 하나님의 나라를 이루어가는 사람으로 나를 삼으셨구나. 아, 하나님이시군요. 요셉이 하나님 앞에 고백하게 된 것입니다. 여러분, 지금 여러분들의 환경을 해석하고 여러분들의 문제를 해석하는 눈은 누구의 시각입니까?
여러분의 시각이라면 여러분은 그 문제를 또 만나게 될 것입니다. 하지만 그 문제를 바라볼 때 그 문제를 바라보는 시각이 하나님의 시각이 된다면 여러분들은 그 문제를 뛰어넘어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구원의 역사를 이루는 그 자리, 하나님과 동역하고 하나님의 뜻을 이루는 그 자리로 나아가게 될 것입니다. 요셉이 어느 정도 높아졌는지 아십니까? 요셉의 고백을 한번 보세요. 8절 말씀에 보게 되면 하나님이 나를 바로에게 아버지로 삼으셨다. 애굽의 통수권자는 바로입니다. 바로. 그런데 이 바로가 요셉을 아버지로 삼았다는 것은 요셉을 의지하지 아니하면 그가 왕위를 이어나갈 수가 없는 거예요. 요셉이 없으면 이 바로는 로봇과 같은 사람이 되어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바로가 전폭적으로 의지할 수밖에 없는 그런 아버지와 같은 존재가 이 총리 요셉이 되어 있는 겁니다. 서열상 두 번째 사람이었지만 실제적으로 중심이 되어 있는 사람은 요셉이라는 것입니다. 이건 이미 오래전부터 있었던 사건이죠. 그 중에 하나를 예를 들어 볼까요? 그가 노예 생활할 때 주인이 어떻게 합니까? 요셉에게 제반 모든 것을 다 맡겨버립니다. 그 가정 누가 꾸려갔습니까? 요셉이 꾸려갔습니다. 누가 나에게 뭘 맡기면 아이고 이거 해야 되나 말아야 되나 그렇게 고민하지 마십시오. 신실하게 감당하는 사람들에게는 은혜가 있습니다. 아무에게나 맡기겠습니까? 요셉을 선발대로 보낼 때 하나님께서 그 12명의 형제 중에서 고르고 골랐지 않겠습니까? 12명 중에 한 사람 선발대로 보내야 되는데 누구 보낼까 하다가 요셉 보낸 것 아니겠습니까? 그만큼 굳은 일, 어려운 일, 힘든 일 감당할 만한 사람이 요셉이었다는 것을 하나님께서는 미리 아셨던 것이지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의 주목을 받은 요셉, 그래서 굳은 일까지도 다 감당할 만한 사람이구나. 결국 이 자리를 하나님께서는 바로가 아버지로 모실 만큼의 그런 위치로 요셉을 만들어가고 실질적으로 그를 그렇게 세워갔던 것을 볼 수 있습니다. 노예로 총무 생활할 때부터 요셉은 이미 그런 사람이 되어 있었습니다. 감옥에 갔을 때도 누가 감옥을 이끌어갑니까? 요셉한테 간수가 다 맡겨버리지 않습니까? 지금 역사의 중심이 누가 되어 있다는 말입니까?
바로가 분명히 1등 이 권위가 첫 번째 권위자인데 하나님께서 요셉에게 다 맡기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높은 자리 그것만 추구하지 마십시오. 지금 현재 내게 주어진 그 자리가 하나님의 주목을 받게 되면 그 자리에서 그 모든 것을 움직여가는 사람이 되도록 하나님께서는 만들어 가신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런 삶을 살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말씀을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요셉은 지금 가장 감격적인 순간을 맞이하고 있습니다. 그가 고생고생하다가 애굽의 총리가 된 것보다 더 멋진 감격이었죠. 그가 애굽 궁정에 다 들릴 정도로 통곡하면서 눈물 흘릴 수 있었던 이 감격은 나의 형제들을 만난 것입니다. 마침내 이 형제들과 함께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이 꿈꾸던 그 하나님의 꿈을 같이 이루어갈 수 있는 동역이 된 것에 대한 감격이었습니다. 똘똘 뭉쳐 이제 기꺼이 형제들을 위해서 희생하고 헌신하고 목숨까지 내어줄 준비가 되어 있는 생명 공동체가 되어 있는 이 모습을 보며 요셉이 감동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렇군요, 하나님. 나를 선발대로 보내셔서 그렇게 고생고생하게 하신 이유가 바로 이런 이유였군요. 하나님, 나를 선발대로 보내서 고생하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헌신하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희생하게 하신 이 목적을 이제 깨닫게 되어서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요셉은 그래서 주어를 하나님으로 바꿔가는 삶을 살아가게 됩니다. 성도 여러분, 이제 우리의 주어는 하나님이십니다. 그리고 이제는 하나님의 관점으로 그 모든 것들을 재해석하시면서 하나님의 놀라운 사랑과 은혜를 마음껏 경험하세요. 정말 하나님께서 바로가 있음에도 불구하고 요셉을 가장 존귀한 자리에 두신 것처럼 그러한 2등이지만 하나님 나라에서 중심에서는 1등이 되는 귀한 성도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